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주 대단히 반갑습니다. 제가 지금 사실 목감기를 걸렸어요. 그래서 지금 하다가 뭔가 기침은 아닌데 갑자기 콱 막혀요. 코가 콱 막혀가지고 조금 저의 비음이나 그런 상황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은 연예인 추천책에 대한 리뷰를 남겨보려고 켰습니다. 우리 한국 연예인분들이 생각보다 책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 덕분에 좀 책에 대한 어떤 파급력도 생기고 그리고 좀 널리 널리 퍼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책을 읽고 추천까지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저도 그거에 발맞춰서 읽어보고 이건 추천이 정말 좋겠다, 추천이 정말 좋을 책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를 제 나름 좀 추려봤어요. 그래서 다음 기회에 또 추천이 된다면 오늘 이후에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 탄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그리고 그 첫 번째 책은 알엠님이 추천하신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이라는 시집입니다. 류시화 시인님의 잠언 시집이고요. 이건 제가 산지가 꽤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책인데 이 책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냥 사실 제목이 끌려서 샀어요. 제목을 보고 그러면 나는 그때가 돼야 알 수 있는 걸 지금 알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삶의 지혜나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그런 타이밍에 사서 읽게 됐습니다. 그리고 기대만큼의 통찰, 그리고 기대만큼의 지혜가 담겨져 있어서 전 아주 좋았어요. 그래서 이 시집에는 다양한 울림들이 좀 들어가 있는데 읽는 사람마다 좀 다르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제가 초반에 와닿았던 게 하나 있었는데 요거였던 것 같아요. 만일 요것도 있고, 웃겼던 건 요거였어요. 도둑에게서 배울 점. 이거는 뭐 와닿는 것보다는 그냥 웃겨가지고 요것도 있네요. 요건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이렇게 연필까지 해놨는데 이거 한번 읽어드리자면, 그런 길은 없다. 아무리 어두운 길이라도 나 이전에 누군가는 이 길을 지나갔을 것이고, 아무리 가파른 길이라도 나 이전에 누군가는 이 길을 통과했을 것이다. 아무도 걸어가 본 적이 없는 그런 길은 없다. 나의 어두운 시기가 비슷한 여행을 하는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기를 이라는 시고, 아무튼 이런 게 좀 많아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 좀 읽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곁에 두고서 하나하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뭔가 그런 위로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저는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박정민 님이 추천하신 위대한 개츠비입니다. 이 책은 어, 혼모노로 많이 추-, 유명하시잖아요, 추천사로. 근데 위대한 개츠비도 추천을 하셨더라고요. 어, 이 책은 감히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생각보다 이 시선이 나뉘어요. 그러니까 이 개츠비라는 주인공에 대해서 사람이 좀 음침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어, 찐사랑에 완전 대존멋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저는 사실 반반이에요. 어떻게 보면 좀 음침하고 어떻게 보면 좀 멋있고, 근데 이거는 사실 겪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니까 어 아마 개츠비가 뭐 잘생겼 뭐 아무튼 그렇고요. 이 주인공을 바라보는 제삼자의 시선으로 이야기가 흘러가기 때문에 좀 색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내용 자체도 재밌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아이유님이 추천하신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입니다. 아이유님도 책을 좋아하시는 걸로 꽤 유명한 것 같아요. 근데 추천해주시는 책들의 결이 되게 아이유님을 잘 표현하는 어떤 그 모양 같다 할까요? 이런 몽글몽글한 표지나 제목이 되게 아이유스럽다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나름 재밌게 읽은 책이에요. 이 안에서 표현되는 사랑의 형태가 우리가 아는 사랑의 형태랑은 좀 다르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왠지 모를 조금의 그런 이질감이 좀 들었어요. 그 이유는 아무래도 그 좀 사랑의 형태가 다른 게 문화의 차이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들어서였어요. 그래서 뭔가 한국에서 나고 자라서 전형적인 이 한국 사회에 찌들어버린 나라는 사람에게 이 서양권의 이 드라마틱하고 자유분방한 이 뭔가 근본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이 사랑이 도대체 뭘까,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추천을 하냐면 그 그냥 이건 사랑 소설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인생의 다양한 부분이 담겨져 있고, 그리고 주인공이 하는 그 사랑이 뭔가 간접적으로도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 번째는 엔시티 재현님의 인간관계론입니다. 어, 이 책은 제가 언제 읽었는지 정확하게 기억나요. 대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 한 일월 말이었어요. 그때 읽은 책인데 이 시기를 기억한다는 것과 제목으로 유추했을 때 제가 그때 인간관계로 굉장히 아픔을 겪었다는 거를 누군가 추리하셨겠죠? 그럼 그때 제가 진짜 현타 엄청 많이 오고 진짜 힘들었거든요. 왜냐면 그때 제가 학교에서 꽤 중요한 역할을 맡았었는데 참 그지같이 끝나고 한 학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많은 인간관계 변화를 겪으면서 아주 힘든 한 학기를 보내고 한 해를 보내고 그랬습니다. 아무튼 인간관계의 현타를 느낄 때 이 책을 접해서 나름의 위로가 됐었고 실제로, 그리고 뭐 여기 나오는 내용은 사실 인간관계의 어떤 설정이나 아니면 관리에 대한 내용이라서 뭐, 뭐 위로의 말이 막 담겨져 있고 이렇진 않거든요. 근데 읽는 것 자체가 일단 저한테는 뭔가 위로였던 것 같고 바로잡을 뭐 기회나 이런 걸로 생각을 해보니까 나쁘지 않겠다. 나 지금 겪은 게 어릴 때 겪은 게 오히려 기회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뭐 그걸로 인해서 저도 성장한 게 없지 않아 있으니까 뭐 잘 된 것 같고요. 대부분의 스트레스가 사실 인간관계잖아요. 원인이자 원흉이 인간관계잖아요. 그래서 고통받, 고통받는 분들이 아니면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아직도 많이 계실 거예요. 근데 뭐 미래를 위해서라도 아니면 지금 상황을 조금 어떻게 잘 조율하기 위해서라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거를 추천하신 재현님도 왠지 좀 힘드셨나? 라는 생각에 조금 안쓰러운 마음도 좀 드네요. 그리고 다섯 번째는 가을님, 아이브 가을님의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입니다. 사실 책 좋아하시는 줄은 전혀 몰랐어요. 전혀 몰랐다가 민음사, 민음사 티비 나온 거 보고 알았거든요. 거기서 보니까 추리미스테리 스릴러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뭔가 제가 크게 손을 대지 않는 부분이긴 하거든요. 재밌는데 막상 손은 안 가는 부분? 근데 그거를 좋아하셔서 좀 신기했고, 그리고 이 책을 추천을 해주셨는데 원래 제목이랑 내용은 대충 알고 있기는 했어요. 한 번 더 리마인드가 되니까 어, 지금부터 읽어보고 싶다. 한번 제대로 읽어봐야 되겠다 해서 읽게 됐습니다. 읽어보니까 역시나 재밌었고요. 알고 봐도 재밌었고, 그리고 이 추미스의 근본이다라고 칭할 만합니다. 이런 장르 좋아하신다면 아주 대추천이에요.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찰스엔터 님이 추천하신 모순입니다. 사실 뭐 찰스님이 연예인은 아니죠. 딱 정, 정의를 하자면 연예인은 아니지만 뭐 파급력이나 뭐 영향력이 연예인급이고, 그리고 백만 구독자도 되셨으니 음, 그냥 이 범주 안에 한번 어거지로 끼워 넣어서 추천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모순이라는 책은 너무 일단 유명하고요. 찰스님으로 접하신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추천책이라고 할 만한 것 같고, 아직도 베스트셀러에 있고 안 읽어보신 분도 그만큼 또 많이 계시고 하니까 어, 이 기회에 또 읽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. 제목처럼 모순적인 상황이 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읽으면서 추리하시는 내용과 실제 내용이 좀 다를 수도 있어서 그것도 재밌습니다. 이거는 어떤 사랑에 대한 얘기긴 한데 안진진이라는 주인공을 둘러싼 그 두 남자와의 이 얘기고, 그리고 쌍둥이 자매인 자신의 엄마와 이모, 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. 뭐 내용을 막 엄청 적극적으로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음, 정말 재밌으니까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읽는 이유가 있으니까 이 정도의 장르다라고 생각하고 읽어보시면 또 재밌게 읽지 않으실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사실 여기에 담지 못한 책이 훨씬 많아요. 제가 준비해보려고 썼던 책 목록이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게 함부로 이렇게 대리로 또 추천을 해도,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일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즐거운 독서 생활 잘 이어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